인천 오면은 저기 먹고 갔을 때 입에서 저 비린내 나야지. 삼 일 저 비린내 나 아가미에서.
아가리도 아니고 아가미.
아, 얘 잘 받아 먹네.
역시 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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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근력이 좋네. 아니, 하나야, 난 진짜 너가 진짜 마음에 드는데 네.
네.
뭐냐면은 물 딸 때 애가 손을 좀 떠네. 요 정도 떨면은 하루에 한 세 병씩 때리는 건데.
그 지문인식 잘 안 돼요. 잘 떨어가지고.
아, 요거 잘 받아 먹어. 어, 으는 걸 자꾸 뻥튀기 시키네. 줄기세포 나랑 같네.
술, 술을 빨리 갖다 주셔야 되는데.
그래.
그래야지 뭔가 약간 짠하면서.
주유, 주의 좀, 주의 좀 해야지.
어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아, 여성분들은, 아, 예, 예. 근데 이렇게 남자들끼리 있을 땐 본인들이 따도 상관없어. 근데 굳이 남자들이 있는 데선 빵빵 이런 거 보여주지 마.
여자들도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는 안 따요.
어, 어, 어.
네.
그래서 지금 딴 겁니다.
나한테 보여준 거야?
네, 그래서 지금 딴 겁니다. 아, 그러니까 마음에 안.
아, 아, 그래. 아, 이 새끼가 그걸 눈치를 못 챘네.